빚 1억 탕감, 월 변제금 0원 만드는 마법의 조건 3가지. 여러분, 빚 3억 2천만 원이 있던 박씨가 어떻게 1억 원을 완전히 탕감받고 월 변제금을 0원으로 만들었을까요? 마법이 아닙니다. 법이 정해놓은 정당한 권리예요. 저는 13년간 개인회생 파산 전문 법률사무소 효산입니다. 오늘 공개할 내용은 채무자의 99%가 모르는 면책과 변제 중지에 숨겨진 조건들이에요. 잠깐, 혹시 내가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5분만 집중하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 바로 면책불허가 예외 적용입니다. 개인 파산할 때 가장 무서운 게 면책불허가죠. 빚은 그대로 있는데 파산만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파산법 제164조에 숨겨진 조건이 있어요. 채무자가 파산에 이르게 된 경우가 도박, 투기 행위 등으로 인한 경우라도 그 정도가 경미하고 파산에 이르게 된 주된 원인이 아닌 경우에는 면책을 허가할 수 있다. 실제 사례 보세요. 이 씨는 주식 투자로 5천만 원 손실, 총 빚이 2억이었어요. 보통이면 면책불허가 각인데 주된 파산 원인이 사업 실패였다는 걸 입증해서 완전 면책받았습니다. 핵심은 주된 원인이에요. 도박이나 투기를 했어도 그게 전체 빚의 30% 이하이고 다른 불가항력적 사유가 더 크다면 면책 가능해요. 제 의뢰인 중 한 분은 코로나로 사업이 망했는데 스트레스로 복권을 좀 산 게 문제였어요. 복권비 200만 원, 총빚 8천만 원, 복권이 주된 원인이 아니라는 걸 입증해서 8천만 원 전액 면책받았습니다. 두 번째 조건, 변제유예 및 중지 신청입니다. 개인회생 중에도 월 변제금을 0원으로 만들 수 있어요. 개인회생법 제614조 제2항, 많은 사람이 놓치는 조항이에요. 채무자가 질병, 사고, 실업 등으로 변제가 현저히 곤란하게 된 경우 법원은 2년의 범위에서 변제를 유예할 수 있다. 김씨 사례입니다. 개인회생으로 월 150만 원 변제 중이었는데 뇌졸중이 와서 일을 못하게 됐어요. 변제유예 신청해서 2년간 월 변제금 0원이 되었습니다. 더 강력한 건 변제 중지예요. 같은 조항에서 변제가 불가능하다라고 인정되는 경우 변제 계획을 변경하거나 개인회생 절차를 폐지할 수 있다고 했어요. 실제로 정 씨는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영구장애 판정받아서 변제 계획 자체를 중지시켰어요. 남은 1억 2천만 원 변제 의무가 완전히 사라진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입증이에요. 의사소견서, 장애진단서, 실업급여, 수급증명 등 객관적 자료가 필수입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조건, 하드십 면책입니다. 개인회생법 제625조 제2항, 거의 모르는 조항이에요. 채무자가 변제 계획에 따른 변제를 계속하는 것이 질병이나 그 밖의 사유로 현저히 곤란하고 변제한 가액이 청산가치보다 많은 경우 나머지 채무를 면책할 수 있다. 간단히 말해 변제 중에도 완전 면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조건 두 가지만 맞으면 됩니다. 첫째, 질병 등으로 변제가 현저히 곤란할 것. 둘째, 이미 변제한 금액이 청산가치보다 많을 것. 최씨 사례입니다. 개인회생으로 총 1억 8천만 원 중 6천만 원 변제했는데 암 진단받았어요. 청산가치가 4천만 원이었거든요.
6천만 원이 4천만 원보다 많으니까 나머지 1억 2천만 원 전액 면책받았습니다. 청산가치 계산이 핵심이에요. 집, 차, 예금 다 합쳐서 실제 처분가치로 계산하면 생각보다 낮게 나와요. 마지막으로 알아둬야 할 숨겨진 팁 하나 더. 소멸시효 활용입니다. 개인회생이나 파산 안 해도 빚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민법상 채권 소멸시효는 5년, 상사 채권은 3년이에요. 카드빚, 대출 등 마지막 변제일이나 최고서 받은 날부터 5년 지나면 시효 완성 주장 가능합니다. 실제로 황 씨는 10년 전 카드빚 3천만 원을 시효 완성으로 완전히 없앤 사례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세 가지 마법의 조건은 이것입니다. 첫째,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어도 주된 원인 아니면 면책 가능. 둘째, 질병이나 실업으로 변제유예나 중지 가능. 셋째, 하드십 면책으로 변제 중에도 완전 면책 가능. 혼자서는 어려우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몰라서 놓치는 권리가 너무 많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개인회생이나 파산 관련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빚 문제 생각보다 많은 해결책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